안녕하세요. 알쓸신상이 오늘은 상가 임대차 계약에서 묵시적으로 갱신되는 계약에 있어서 조심해야 될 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임대인, 임차인 관점에서 핵심적으로 알고 있어야 할 부분만 짚어드리겠습니다. 계약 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지 않을 경우 묵시적 갱신으로 연계됩니다. 일반적으로 묵시적 갱신을 하게 되면 기존 계약이 연장이 되니 특별한 게 있을까 하고 생각하시는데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임대인과 임차인 관점에서 장단점이 있으니 그 내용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산보증금을 기준으로 상임법과 민법으로 나뉘어서 법이 적용됩니다. 환산보증금 이내의 금액이라면 상임법, 환산보증금을 초과하면 민법을 적용받게 됩니다. 환산보증금이란 상임법에서 정해놓은 것으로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경기도 수도 감리권역을 기준으로 보면 육억 구천만 원, 그리고 오억 사천만 원에 해당됩니다. 환산보증금 계산 방법은 보증금에 월차임액 백을 곱한 금액을 합친 금액입니다. 계약갱신 요구권은 상임법을 기준으로 봤을 때에 최초 계약을 포함하여 최대 십 년까지 보장이 됩니다. 임차인분이 안전하게 한 장소에서 장사를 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묵시적 갱신이 되는 조건은 첫째, 임대차 기간이 만료된 상태이고, 둘째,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기 이 개월 전까지 갱신이나 조건 변경에 대하여 임차인, 임대인 모두가 전혀 통지를 하지 않았을 경우 적용됩니다. 묵시적 갱신이 되면 이전에 계약한 임대차와 동일 조건이 계속 연장 적용됩니다. 묵시적 갱신은 계약갱신 요구권과 다르게 최초 계약하고 십 년 이상이 되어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민법에서는 기간에 약정이 없는 계약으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환산보증금 범위 밖의 계약이라면 십 년의 보호를 받기가 어려워짐을 명심하시고 임대차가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까지 내용 증명으로 갱신을 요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묵시적 갱신이 되었을 때 주의할 사항입니다. 계약 해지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묵시적 갱신이 되었을 때에 임대인은 계약 해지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삼 개월치 월세가 연체가 되었을 때는 언제든 계약 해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삼 기에 해당하는 금액은 연체 금액이 삼 개월치 월세 금액에 도달했을 때를 말합니다. 월 백만 원 월세라면 삼백만 원이 연체됐을 때를 말합니다. 반대로 임차인 관점에서는 언제든 계약 해지를 주장할 수가 있습니다. 계약 해지를 통보하고 삼 개월이 되면 해지 효력이 발생하므로 삼 개월 전에 통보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임차인 입장에서는 좋은 것이나 임대인 입장에서는 안 좋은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없는 사례입니다. 계약 만료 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되기 전까지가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기간입니다. 어떤 특별한 사유로 일 개월 되기 하루 전에 갱신이나 조건 변경을 통지받은 경우 당일에 즉시 대응을 하지 못하거나 통화로 협의 또는 메신저로 계약갱신 요구권에 대한 확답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다면 다음 날에 뒤늦게 대응 시에는 계약갱신 요구권을 주장할 기회가 없어지게 됩니다. 이런 경우는 피치 못할 사정으로 발생할 수도 있고 의도적으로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미연에 방지하려면 사전에 내용 증명이나 메신저로 상호 의사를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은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을 임대인이 거절할 수 있는 여덟 가지 사유입니다. 참고로 보시면 되시고요. 주요 내용을 보시면 생기의 차임 임체, 임대인 동의 없는 전대차, 임차인의 고의나 중과실로 파손 되는 경우가 해당될 수 있습니다. 네, 코로나 시대에 많이 발생하는 부분인데요. 삼 개월 이상 월차임이 연체되어 계약 해지를 하는 경우 임대인분들이 대응을 하는 방법입니다. 임차인이 연락이 되는 경우에는 집기류를 그대로 두어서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는 경우와 집기류 인테리어 인수 조건을 하거나 보증금을 반환할 때에 철거 비용을 공제하고 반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임차인과 연락이 되어 상호 협의가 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다음은 임차인과 연락 자체가 불가능하여 상기의 과정이 진행을 못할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공시송달의 방법이라는 걸 이용하시게 됩니다. 이 방법은 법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하지 않고 임의로 물건을 치우게 되면 손해배상 등 법적 책임이 따르게 되므로 공시송달 방법을 이용해서 꼭 절차대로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묵시적 갱신이 되었을 때 주의할 사항과 공시송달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좋은 정보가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